안녕하세요. 베스트웰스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LG전자입니다. LG전자는 분할 전 LG전자의 전자 및 정보통신 사업 부분을 인적 분할하여 설립되었으며 사업 부분으로 H사업본부, 엠씨사업본부, 에이치에이사업본부, 브이씨사업본부, 이노텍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이 년 사월 일일에 설립되었으며 정도현씨, 조준호씨, 조성진씨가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발행 주식수는 보통주가 대략 일억 육천삼백만 주이며 매출 구성으로 홈 어플리케이션이 삼십이 점 육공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 삼 분기까지 모두 매출액의 흑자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또한 전반적으로 양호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매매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십팔일부터 현재까지 한 달간 매매 동향을 살펴봤을 때 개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외국인과 기관은 전반적으로 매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매매 동향은 전반적으로 좋지 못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올 때 주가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보여지는군요. 공매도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일일까지 대략 한 달간 공매도 추이를 살펴봤을 때 전반적으로 매매 비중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날들이 다수 보여지는데요. 우선적으로 매매 비중이, 공매도 매매 비중이 줄어들 때에 주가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군요. 차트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일봉 차트를 살펴봤을 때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점을 낮춰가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십일월 구일부터 사만 오천백 원 부근의 지지라인을 형성한 이후에 현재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일 상승세가 나타났으나 사만 육천팔백 원 부근에 강하게 저항을 받고 상승폭이 제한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만 육천팔백 원 부근은 시월 오일에 형성한 저점 부근입니다. 이 부근에 강력한 매도 매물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하게 저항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만 오천백 원 부근을 확실하게 이탈을 하지 않는 이상 차후에 사만 육천팔백 원 부근의 저항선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만약 이 부분에 확실하게 안착을 하게 된다면 추가 상승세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주가 위에 촘촘하게 저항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차후 주가 추이를 살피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되는군요.
이어서 중기적 관점인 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살펴봤을 때 좀 더 명확한 추세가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백이십 주선을 이탈한 뒤로 지속적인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오 주선에 강하게 저항을 받으면서 이 빨간색 실선 부근에 강하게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일봉 차트와 마찬가지로 사만 오천백 원 부근에 지지라인을 형성한 상태입니다. 이 부분을 이탈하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상태인데요. 현재 상당히 불안한 위치로 볼 수 있는 만큼 사만 오천백 원 부근을 확실하게 이탈하는지 여부를 살피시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되는군요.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관점인 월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살펴봤을 때 이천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고점을 낮춰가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서 오월선에 강하게 저항을 받으면서 낙폭을 키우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주봉 차트와 그리고 일봉 차트에서 살펴봤듯이 사만 오천백 원 부근에 지지라인의 지지를 받고 현재 낙폭을 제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사만 오천백 원 부근을 확실하게 이탈을 하게 된다면 삼만 구천칠백 원 부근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데요. 이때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현재 오월선이 강력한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월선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오월선 돌파 여부를 살피시면서 접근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이 되는군요. 지금까지 LG전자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현재 LG전자의 공매도 비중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으며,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가 현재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해소가 될 때 차후 반등세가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그러나 현재 이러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각각의 지지라인을 이탈하는지 여부를 살피시면서 접근을 한다면 차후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군요. 베스트웰스는 적중률이 구십육 퍼센트며 누적 수익률이 천백구십삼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유튜브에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알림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단 부분에 유튜브 하단 부분에 일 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화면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 번 부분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주소로 들어오시면 주식과 종목에 대해 다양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